로또는 분석과 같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영역으로 본 자료는 로또 당첨을 보장하지 않으며 자기 책임하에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데 참고하시고 소액으로 즐기세요. 1165회입니다. 제외수 당첨 2개. 고정수 실패. 추가 고정수도 실패 당첨 2개. 제외수 외의 수 당첨 3개. 첫 조합 최대 3등 3개. 카페 공개 고정수 당첨 1개. 고정수로 1등 불가능하다고 말하면서 달리 방법이 없는 것을 알기에 안정적인 고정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을 계속했습니다. 여기 고정수, 추가 고정수, 카페 고정수 다 모아놓았습니다. 모아서 하나를 더 추가하니 고정수가 안정적으로 나오네요. 이 둘이 그 고정수입니다. 회차별 이력을 봅니다. 회차 이력을 하나하나 보면 1165회도 복사합니다.
1154회 한 개수에 당첨 1개, 1163회도 한 개수에 당첨 1개. 나머지는 완전 상태 안 좋은 것 빼고 당첨 하나는 있습니다. 여기는 주로 당첨 2개가 있고 일부 당첨 1개 있습니다. 이렇게 안정적으로 나오면 활용도가 높습니다. 이번 주부터 회원 자료에 포함되었습니다. 활용도가 꽤 높을 듯 합니다. 이 고정수로 두 번째 첫 조합을 하나 더 만들 수 있어 두 조합을 비교해서 1등 포함 조합을 찾을 수 있을 듯 합니다. 조합 비교 찾기 및 제거 프로그램입니다. 아직 조합 비교 제거 사용 설명 영상을 못 올렸는데 곧 올리도록 합니다. 이번 주부터 첫 1등 조합 포함 조합과 고정수로 추출한 1등 포함 조합을 비교해 겹치는 조합을 추출합니다. 조합 비교 찾기에서 가능하죠. 그 후에 조합 비교 제거를 합니다. 곧 과정도 영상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. 대략 어떻게 하는지를 봅니다. 조합 비교 찾기 두 조합들의 겹치는 조합을 찾는 겁니다. 두 조합들의 1등 조합이 있으면 결과에도 1등 조합 포함되죠. 이렇게 해봤고 잘 되면 회원 자료에 반영합니다. 첫 1등 조합 포함 기대 조합들이고 다른 하나는 고정수로 만든 1등 조합 포함 기대 조합입니다. 이 둘의 1등 조합이 있다면 결과에도 포함됩니다. 그걸 계산해주는 프로그램이죠.
대상 조합 복사해 값붙였고 찾는 조합도 마찬가지로 값붙입니다. 찾는 조합 값붙입니다. 1등 조합 찾는 겁니다. 이렇게 하고 버튼만 누르면 겹치는 조합 찾아주는 거죠. 두 개씩 있으니 4번 계산한 결과입니다. 이번 주에 회원 자료에 반영 못했고 해보고 잘 되면 반영합니다. 1166회입니다. 제외수, 당첨 있을 만큼의 개수입니다. 고정수, 안정적 고정수가 적용되면 당첨은 4가 됩니다. 추가 고정수, 당첨이 좀 있을 만한 개수죠. 제외수 외의 수. 현 자료들은 4개 이내에서 틀려도 1등 포함되는 방법으로 하고 있고 일부 조건 다 맞아야 하는 것이 포함됩니다. 초기 단계이니 잘 지켜보시고 활용해보세요. 이상입니다.